그날 실리콘밸리의 거대한 회의장은 처음부터 술렁거렸다. 오직 미국, 중국, 유럽의 초거대 기술 기업들만이 승리를 예약한 듯 보였다. 누리호의 성공, 챗GPT를 넘어서는 혁신, 전 세계는 지금 기술 패권 전쟁 한복판에 있었다. 그런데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한 소녀가 조용히 무대에 올랐다. 한국에서 온 단 한 명의 고등학생. 이름은 김하은. 카메라조차 비추지 않던 그녀는 단 하나의 질문을 던졌다. AI는 왜 인간의 언어를 진짜로 이해하지 못할까요? 순간 공간이 얼어붙었다. 삼성, 구글, 바이두의 연구원들이 얼굴을 찌푸렸다. 누군가는 비웃었다. 고등학생 따위가 무엇을 안다고. 하지만 아무도 몰랐다. 그녀의 손안에 전 세계를 발칵 뒤엎을 정체불명의 기술이 숨겨져 있다는 걸. 어떻게 한 소녀가 불가능을 깨트렸을까? 그 답은 단 한순간 전 세계 앞에서 폭발했다. 이 믿기 힘든 이야기의 전말을 끝까지 확인하세요. 처음 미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이곳이 정말 다른 세상처럼 느껴졌어요. 모든 것이 거대하고 빠르고 마치 제가 작은 점 하나에 불과한 것 같았어요. 세계 최대의 AI 경진대회에 참가한다는 게 얼마나 무모한 일인지 공항에 발을 디디는 순간부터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처음부터 자신감이 있었던 건 아니에요. 한국에서는 친구들 사이에서도 너무 꿈이 크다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AI는 대기업 연구소에서나 개발하는 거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 한쪽이 먹먹했어요. 그래도 포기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대회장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압도적이었어요. 삼성, 구글, 바이두 같은 거대한 기업 부스가 줄지어 서 있었고 모두들 멋진 정장을 입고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발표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 사이에서 저는 낡은 노트북 하나를 들고 조심스럽게 구석에 자리를 잡았어요. 주변에서는 제가 뭘 하고 있는지 관심조차 갖지 않았습니다. 처음 등록 데스크에 갔을 때 스태프는 제 이름표를 찾는데 한참을 걸렸어요. 김 하은 학생인가요? 네, 고등학생입니다. 그 순간 스태프의 얼굴에 잠깐 스치는 놀라움과 당혹감을 저는 놓치지 않았어요. 어디서든 나이, 국적, 그리고 고등학생이라는 사실은 저를 작게 만들었습니다. 프레젠테이션 리허설을 할 때 더 크게 벽을 느꼈어요. 다른 참가자들은 거대한 팀을 이루어 최첨단 발표 자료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거대한 스크린, 세련된 그래픽, 유창한 영어. 그에 비해 저는 혼자서 만든 소박한 슬라이드를 가지고 있었어요. 게다가 제 영어 발음은 완벽하지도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흘끗 쳐다보고는 관심을 끊어버렸어요. 그 순간 다시 한번 제 마음속에 작은 목소리가 들렸어요. 괜찮아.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야. 하지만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여도 주변의 냉대는 견디기 쉽지 않았어요.
몇몇 외국 참가자들은 대놓고 수군거렸어요. 학생, 여기서 뭐 하려고? 걱정 마, 금방 탈락할 거야. 처음엔 웃어넘기려 했어요. 하지만 매번 마주칠 때마다 점점 가슴이 조여왔어요. 그러던 중 한 가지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대회 관계자 중 한 명이 제 실험 데이터를 의심하며 규정을 위반했는지 다시 확인하겠다고 했어요. 학생이 만든 모델이 이 정확도를 기록했다고요? 데이터 출처가 문제 없는지 확인해야겠네요. 그 말은 사실상 저를 부정행위자 취급하는 것이나 다름없었어요. 저는 꾹 참고 모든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내가 틀린 게 없다는 걸 스스로 알았기에 절대 흔들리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씁쓸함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검증을 받아야 할까? 왜 내가 한국인이고 고등학생이라는 이유만으로 믿음을 받지 못해야 할까? 밤늦게 호텔방에 돌아와 노트북을 켰습니다. 수천 번 반복한 코드들, 실패하고 수정했던 기록들, 깨알 같은 글씨로 빼곡히 채워진 실험 노트들을 다시 읽었어요. 눈물이 났어요. 수백 번 넘어져도 여기까지 왔는데 단지 어린 학생이라는 이유로 아무런 시도도 해보기 전에 무시당해야 한다는 게 너무 억울했어요. 하지만 포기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제가 사랑하는 한국에서는 늘 그랬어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났고 무시당해도 끝까지 버텼어요. 조선시대 학자들이 말과 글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이야기, 독립운동가들이 희망이 없는 시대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았던 이야기. 그 모든 기억들이 제 피 속에 흐르고 있다고 믿고 싶었어요. 다음 날 본격적인 예선이 시작되었어요. 저는 제 발표 차례가 오기를 기다리며 조용히 숨을 골랐습니다. 심장은 터질 듯 뛰었고 손바닥에는 땀이 맺혔어요. 주변에서는 여전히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싸늘했어요. 하지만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오늘 내가 무엇을 해왔는지 증명해. 너는 혼자가 아니야. 너 뒤에는 대한민국이 있어. 드디어 제 이름이 호명되었습니다. 심호흡을 하고 무대 위로 걸어 올라갔어요. 거대한 조명 아래 수백 개의 눈이 저를 향해 쏟아졌어요. 저는 작은 목소리로 그러나 또렷하게 첫 문장을 꺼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에서 온 고등학생 김하은입니다. 그 순간 아주 미묘한 분위기 변화가 느껴졌어요. 왜 하필 고등학생? 이라는 호기심, 과연 뭘 보여줄까? 하는 경계심. 저는 그 모든 시선을 똑바로 마주 보았어요. 그리고 제가 만든 인공지능 모델의 첫 번째 결과를 보여주었어요. 정적이 흐르고 누군가는 숨을 죽였어요. 몇몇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서로를 쳐다보았어요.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제 뒤에는 포기하지 않는 한국인의 혼이 있었어요.
발표를 이어가는 동안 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가 만든 것을, 제가 살아온 길을, 그리고 제가 믿는 가치를 세상 앞에 드러내고 있었어요. 그리고 알 수 있었어요. 진심은 언젠가는 통한다는 걸. 오늘 이 무대에서 저는 단순히 하나의 기술을 발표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걸어온 길, 그리고 저 자신이 쌓아온 꿈을 증명하고 있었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진짜 싸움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발표를 마친 뒤 저는 무대 아래로 내려왔어요. 손끝이 떨리고 심장이 쿵쾅거렸지만 다 끝났다는 해방감은 잠시뿐이었습니다. 곧이어 심사위원들의 질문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이 모델은 진짜 스스로 학습한 겁니까? 데이터 조작은 없습니까? 당신 혼자 만든 게 맞습니까? 순간 숨이 턱 막히는 것 같았어요. 다른 참가자들에게는 칭찬과 격려가 쏟아졌는데 저에겐 질문이 아니라 신문처럼 느껴지는 의심만 돌아왔어요. 저는 최대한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네, 모든 학습 데이터는 공개된 자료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모델은 제가 직접 코딩하고 개발했습니다. 증명할 수 있습니까? 물론입니다. 원본 코드와 학습 과정 기록을 제출하겠습니다. 그들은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믿지 않는 눈빛을 감추지 않았어요. 그 순간 제 등 뒤로 누군가의 조용한 비웃음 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미국의 유명 AI 연구소 소속 참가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보며 속삭였어요. 어차피 데이터 조작이겠지. 저런 어린애가 세계 최고 모델을 만들 수 있을 리 없어. 순간 치솟는 분노를 억누르는 데 온 힘을 다해야 했어요. 여기까지 오기 위해 저는 매일 새벽까지 코드를 짜고 실패를 반복했어요. 제 모든 시간을 걸고 모든 꿈을 쏟아부었어요. 그런데 이들은 단 한순간에 저를 부정해버렸어요. 단지 제가 고등학생이기 때문이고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하지만 울고 싶어도 울지 않았어요. 여기서 무너지면 지금까지 견뎌온 모든 것이 부정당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다시 고개를 들었어요. 모든 데이터와 소스 코드를 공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이 말했어요. 좋습니다. 별도 검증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당신의 모델이 진짜라면 그 결과를 인정할 것입니다. 검증 절차는 다음 날 새벽까지 이어졌어요. 저는 작은 회의실에 갇혀 외부와 단절된 채 저 혼자 모든 질문에 답해야 했어요. 코드를 한 줄 한 줄 설명하고 dataset을 어떻게 구성했는지 소명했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몸은 지쳐갔고 정신도 흐릿해졌어요. 이 모델의 가장 큰 강점은 무엇입니까? 한 심사위원이 물었어요. 저는 잠시 숨을 골랐어요. 그리고 힘겹게 대답했어요.
이 모델은 단순히 문장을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문맥의 의도를 스스로 해석하고 인간처럼 반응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그 말에 일부 심사위원들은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아마 그들은 제가 단순한 패턴 학습에 머물렀을 거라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제 모델은 달랐어요. 정말로 인간처럼 생각하고 대답할 수 있었어요. 비록 아직 완벽하진 않았지만 가능성만큼은 누구보다 확실했어요. 검증이 끝났을 때 저는 거의 쓰러질 지경이었어요. 손목이 저릿했고 목은 칼칼했어요. 하지만 끝났다는 생각에 잠시 안도의 숨을 내쉬었어요. 그러나 그것도 잠시 더 큰 위기가 닥쳤어요. 심사 결과 발표 직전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한국 고등학생 참가자가 규정 위반 의혹으로 탈락할 수도 있다. 심사위원들이 압박을 받고 있다. 몇몇 대형 기업들이 심사 결과를 뒤엎으려 하고 있다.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모든 검증을 통과했는데 왜? 왜 또 의심받아야 하는 거지? 대형 기업들은 이미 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입장에서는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고등학생이 세계 최고 대회에서 혁신상을 가져가는 걸 절대 용납할 수 없었을 거예요. 어른들의 정치 싸움에 저는 너무나 쉽게 희생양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호텔방으로 돌아와 침대에 주저앉았어요. 창밖으로는 실리콘밸리의 야경이 펼쳐졌지만 제 눈에는 그 어떤 빛도 들어오지 않았어요. 여기까지인가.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한국에 있는 가족이 보낸 메시지가 도착했어요. 하은아, 포기하지 마. 내가 해온 모든 걸 우리는 알아. 단순한 한 줄이었어요. 그런데 그 짧은 문장이 가슴 깊숙이 박혔어요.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그동안 꾹 눌러 참아왔던 감정들이 무너져 내렸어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나는 내 힘으로 여기까지 온 게 아니었어요. 내 뒤에는 나를 믿어준 사람들이 있었어요. 한국에서 묵묵히 조용히 저를 응원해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렇다면 끝까지 가야 했어요. 결과가 어떻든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됐어요. 다음 날 아침 대회장에 다시 들어섰어요. 사람들의 시선은 여전히 싸늘했어요. 하지만 저는 한 발 한 발 당당히 걸어갔어요. 나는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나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발표장 한가운데 서서 저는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곧 결과가 발표될 거예요. 모든 운명이 결정될 거예요. 그리고 저는 알았어요. 설령 오늘 모든 것을 잃게 되더라도 저는 이미 스스로를 증명했다는 걸. 내가 만든 작은 불꽃은 언젠가 거대한 빛이 되어 세상을 비출 거라는 걸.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였어요. 결과 발표 시간이 다가왔어요. 손끝이 저릿하고 심장은 터질 것처럼 뛰었어요.
대회장 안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긴장감으로 가득했어요. 전광판 위로 하나 둘 수상자가 발표되기 시작했어요. 최우수 기술상, 글로벌 혁신상, 심사위원 특별상. 하나씩 이름이 불려나갔지만 제 이름은 들리지 않았어요. 제 손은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어요. 아직 가능성은 남아 있었지만 점점 불안이 몰려왔어요. 마지막 최고 혁신상 발표를 앞두고 사회자가 잠시 말을 멈췄어요. 숨이 멎을 것 같았어요. 사회자는 천천히 말을 이었어요. 올해의 최고 혁신상은 대한민국 김하은 참가자에게 돌아갑니다. 그 순간 대회장이 술렁였어요. 저는 믿을 수 없어 고개를 들지 못했어요. 귀를 의심했어요. 대한민국. 김하은? 다시 한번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렸어요. 주변 사람들이 저를 바라봤어요. 어떤 사람들은 놀란 표정이었고 어떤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어요. 저는 천천히 일어섰어요. 다리가 떨렸지만 이를 악물고 무대 쪽으로 걸어갔어요. 무대에 올라서자 조명이 저를 비췄어요. 그 조명 속에서 저는 온몸으로 느꼈어요. 이 순간을 위해 수없이 버티고 버텨왔다는 걸요. 트로피를 받는 순간 사회자가 제게 질문했어요. 김하은 양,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저는 마이크를 손에 쥐었어요. 숨을 골랐어요. 그리고 천천히 말했어요. 처음 이곳에 올 때 아무도 저를 주목하지 않았어요. 단지 고등학생이라는 이유로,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저는 수많은 의심과 무시를 견뎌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대회장은 조용했어요. 모두가 제 말을 듣고 있었어요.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저 혼자였기 때문이 아닙니다. 저를 믿어준 가족, 친구들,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작은 나라일지 몰라도 포기하지 않는 정신만큼은 세계 그 어느 나라보다 크다고 믿습니다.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확고했어요. 이 순간을 위해 수없이 무너지고 다시 일어섰던 기억이 주마등처럼 스쳐갔어요. 기술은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AI도 혁신도 결국 사람을 이해하려는 마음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짧은 수상이었지만 그 안에 제가 걸어온 모든 시간이 담겨 있었어요. 무대에서 내려오자 몇몇 기자들이 달려왔어요. 어떻게 이런 성과를 이뤘나요? 한국에서는 어떤 지원을 받았습니까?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저는 작은 방, 낡은 노트북 하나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꿈만큼은 누구보다 컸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진짜 중요한 건 환경이 아니었어요. 주어진 조건을 핑계로 삼지 않고 끝까지 버티는 힘이었어요. 그리고 그 힘은 제게 대한민국이 가르쳐준 거였어요. 그날 밤 호텔 방으로 돌아오는 길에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미국의 하늘은 높고 깊었지만 제 마음은 한국을 향해 있었어요.
작은 나라, 작은 언어, 작은 몸짓. 하지만 그 안에 담긴 거대한 꿈과 근성. 전화기를 켜니 가족들이 보낸 메시지가 와 있었어요. 자랑스럽다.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안에 모든 것이 담겨 있었어요. 저는 눈물을 삼키며 대답을 보냈어요. 저는 한국인입니다. 끝까지 버티고 끝까지 이겨냈어요. 며칠 뒤 한국에 돌아왔어요. 공항에는 예상치 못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학교 선생님, 친구들, 지역 기자들. 모두가 제게 축하를 전했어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걸요. 제가 이룬 건 단지 하나의 상이 아니었어요. 세계에 알린 것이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끈기, 집념, 그리고 끝없는 가능성을요. 이후 여러 인터뷰에서 사람들은 제게 물었어요. 당신이 배운 가장 큰 교훈은 무엇입니까? 저는 늘 같은 대답을 했어요. 포기하지 않는 사람을 세상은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이 가르쳐준 정신이었고 제가 온몸으로 배운 진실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또 하나의 약속을 했어요. 언젠가 저처럼 작은 방에서 큰 꿈을 꾸는 아이들에게 너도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고요. 시간이 흐르면 사람들은 이 대회 결과를 잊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저는 믿어요. 제가 심은 작은 불씨가 누군가의 꿈을 밝히는 빛이 될 거라는 걸요. 한국은 강한 나라입니다. 넘어져도 일어서는 나라, 무시당해도 끝까지 해내는 나라, 기억을 지키고 진심을 무기로 삼는 나라. 그리고 저는 그 나라의 작은 씨앗이에요. 앞으로도 넘어질 거예요. 상처도 입을 거예요. 하지만 절대 멈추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대한민국 사람이니까요.